안녕하세요. 한국영상대학교 음향제작과 교수 김은혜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학교에서 영상 사운드에 대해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영화를 본다라는 표현을 쓰지만 사실 그 감정을 이끄는 건 그 화면 너머에 있는 들리는 것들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셰퍼드 톤처럼 끝없이 올라가는 착각을 느끼게 하는 사운드, 무성 영화에서 유성 영화로 넘어가면서 관객들이 느꼈던 그 충격, 그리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장면에 감정을 불어넣는 사운드 연출처럼 말이죠. 이처럼 소리는 단순한 효과의 역할이 아니라 관객에게 감정과 몰입을 일으키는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기술과 예술이 만나 감정을 설계하는 소리의 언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동안 우리가 미처 인식하지 못했던 영상 매체 속에 숨은 사운드 이야기를 찾아서 관객의 심리를 이끄는 영화 사운드 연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자, 스크린 속의 감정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이제 귀로 한번 느껴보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영상대학교 음향제작학과에서 라이브 음향 테크닉을 가르치고 있는 양승모라고 합니다. 저는 예술의 전당 음향감독으로 입사해서 약 8년 정도 근무를 했고, 현재는 영상사업부로 옮겨서 영상 제작 PD로 일하고 있습니다. 예술의 전당은 우리나라 최고의 복합 문화 공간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다양한 장르와 가장 수준 높은 공연들을 접할 기회가 많았고, 덕분에 공연 장르별로 음향의 특징들과 노하우들을 수업 시간에 재미있게 풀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학교에서 무대 음향, 즉 공연장과 라이브 엔지니어에 관심이 있는 친구들과 수업을 하고 있고요. 다양한 악기의 마이킹하는 방법부터 장르별로 믹싱 방법, 공연 제작 과정들과 현장에서 벌어지는 실제 상황들, 그리고 이론들을 접목시켜서 강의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영상대학교 음향제작과에서 게임 사운드를 가르치고 있는 방종호라고 합니다. 저는 우리 친구들과 재미있게 게임 사운드에 대해서 이야기도 나누고 사운드 연출에 대한 부분과 사운드 엔진에 대한 부분, 그리고 사운드 제작에 대한 부분을 관련해서 강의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 사운드볼트라는 업체를 운영을 하면서 현재 나오고 있는 모바일 게임들과 이제 곧 나와야 할 패키지 게임 등의 사운드 디렉팅을 맡아서 현업에서 활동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안녕하세요. 그들의 사운드 세계, 그사세 채널을 운영하는 한국영상대학교 음향제작과 교수 한상돈입니다. 저는 무대 음향, 그리고 음향 시스템 설계, 퍼블릭 어드레스를 주로 가르치고 있고요. 20년 넘게 수백 곳의 공연장, 곳곳의 기관들에게 음향 시스템이 필요한 곳을 설계하고 구축하는 일들을 해왔었습니다. 그런데 음향 관심은 많은데 전문 용어나 장비들 때문에 막상 다가가긴 쉽진 않으셨죠? 그래서 시작합니다. 음향을 쉽게 재밌게 알려주는 채널, 그들의 사운드 세계입니다. 공연장에서 관객이 듣는 소리, 영화 속 감정을 완성하는 사운드, 게임 속 몰입감을 만들어내는 공간감, 이 소리들은 과연 어떻게 탄생할까요? 이런 궁금증들 저 혼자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공연장, 영화, 게임 분야에서 활동 중인 교수님들과 함께 현장의 경험과 살아있는 사례들을 통해서 사운드 이야기를 아주 쉽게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릴 거예요.
우리는 매일 소리를 듣지만 소리를 이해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영화 속 효과음, 콘서트의 웅장함, 게임 속 몰입감, 이 모든 것이 사운드의 힘이죠.
사운드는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감정과 기억을 깨우는 예술입니다.
이제 소리를 듣는 것을 넘어 알아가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당신이 알고 있던
소리의 세계를 넘어서
새로운 사운드의 세계로
그들의 사운드 세계, 지금
지금 시작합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